안녕하세요. 결혼하자맹꽁아 드라마 방송의 해석과 다음회에 대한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맹공이는 여전히 서민기하고 헤어질 생각이 없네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맹공이가 답답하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서민기가 이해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서민기도 정말 이럴 거면 왜 결혼을 한 건지, 아무리 강진아가 그런 상황을 만들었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강진아의 집에 가서 전화도 받지 않네요. 강진아의 계획대로 지금 서민기는 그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강진아는 그렇다면 자신도 친자식을 가졌다고 말하면 되는 거지. 왜 서민기가 맹공이하고 결혼하도록 그냥 둔 건지. 그래도 결혼식 준비를 다 했던 사람들이 서민기도 그렇고 맹공이도 그렇고 둘 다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결혼을 해서 결국 둘 다 후회를 하고 있네요. 만약 맹공이가 혼자 서민기를 좋아해서 결혼했다면 그래도 서민기를 좋아해서 기다리는 마음인가 보다 생각을 할 텐데 그런 상황도 아니고 대체 이게 무슨 전개인지 모르겠네요. 서민기는 맹공이에게 전혀 마음이 없고 결국 강진아하고 아침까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서민기는 맹공이에게 자신이 회사에서 일이 많아서 회사에서 일을 하느라고 일단 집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기다리지 말라고 했는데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있던 맹공이는 사실 회사에 있었죠. 맹공이는 회사에서 자료를 가지러 갔었는데요. 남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서민기는 없었고 서민기가 전화와서 자신은 회사에 일이 많다고 했네요. 사실 그전부터 맹공이는 자신이 의심을 하지 않으려고 그래도 서민기와 잘 지내려고 많은 노력을 했었죠. 서민기의 말을 믿으려고 했었습니다. 강진아하고 전부 다 정리가 되었다는 그 말을 믿으려고요. 하지만 회사에는 서민기가 없었고 맹공이 혼자였습니다. 일을 하고 있다는 서민기는 강진아의 집에 있었죠. 대체 강진아의 집에서 뭐 하려고 기다리지 말라고 했던 건지 정말 서민기 같은 사람과 결혼한 맹공이가 안타깝네요. 만약 그게 서민기가 아니었고 구단수였다면 상황이 그렇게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만약 구단수가 좋아하지 않은 사람과 결혼했다고 해도 지금의 서민기처럼 그렇게 무책임한 행동은 하지 않았을 것 같네요. 서민기의 뻔뻔한 행동 때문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고 하는데요. 서민기하고 강진아는 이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강진아는 서민기가 이제 그러지 말라고 하는데도 서민기의 앞에 나타나서 서민기를 힘들게 만들고 결국 맹공이와 서민기가 헤어지도록 만들 것 같네요. 그런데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서민기하고 맹공이가 헤어지게 되면 다행이죠. 서민기 같은 사람과 맹공이가 계속 같이 살아간다면 결국 맹공이는 행복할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지금도 강진아를 잊지 못해서 다시 찾아가고 있는데 집에도 들어오지 않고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그런 상황인데 맹공이가 아들이 나온다고 해서 행복하게 그 집에서 살아가겠어요? 절대 맹공이는 서민기의 옆에서 제대로 결혼 생활을 하기 힘들 것 같네요. 맹공이는 혼자 지내더라도 서민기하고 헤어지는 게 더 행복할 거라는 생각이네요.
남편은 다른 사람이랑 있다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시어머니는 마주할 때마다 뭐라고 한마디를 하면서 사람을 힘들게 만드니 맹공이는 역시 구단수의 옆에 있어야 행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맹공이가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더라고요. 구단수가 이럴 때 맹공이를 데리고 나와야 하는데 맹공이가 친자식이 있다는 이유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요. 맹공이 아버지는 맹공이가 서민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다 알면서 끝까지 서민기하고 결혼하라고 했죠. 아버지라는 사람이 어쩌면 친자식의 인생을 그렇게 모를까요? 서민기를 보면 정말 결혼하면 안 되는 인물이라는 걸 알 수 있었을 텐데 맹공이 아버지는 자신이 과거 구단수 아버지에게 잘못했다는 이유로 맹공이하고 구단수가 서로 좋아하지 못하게 만든 겁니다. 지금이라도 구단수에게 사실대로 전부 말을 해야 하는데 말이죠. 구단수가 보아하니 이제 엄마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더라고요. 물론 구단수 할머니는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하면서 왜 오드리를 집으로 데리고 왔냐고 며느리로 인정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구단수가 엄마로 받아들이겠다는데 할머니가 무슨 방법이 있나요? 할머니가 지금 구단수에게 뭐라고 할 입장이 아닙니다. 구단수는 할머니를 용서하기 힘든 마음일 거고요. 구단수의 가족을 아버지와 어머니하고 행복할 수 있는 구단수의 인생을 구단수 할머니가 다 마음대로 없애놓은 거니 말이죠. 구단수 할머니도 정말 보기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본인만 생각하고 구단수의 인생에서 엄마를 데리고 가면 안 되었던 겁니다. 아마 구단수 할머니는 나중에 자신의 업보에 대해서 다 치르게 되겠네요. 결혼하자맹꽁아 드라마에서 나오는 등장인물은 결국 자신의 죗값을 치르게 되어 있을 텐데요. 맹공이 역시 서민기하고 결혼해서 이제 헤어지려면 드라마 마무리는 모모가 떠나게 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서민기의 친자식이 계속 있다면 맹공이는 헤어질 수 없을 테니 말입니다. 과연 구단수와 결혼하기 위해서 맹공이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한데요. 이번 주 방송에서는 서민기와 강진아 때문에 드라마를 보는 게 정말 힘드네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서민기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서민기 때문에 맹공이가 억울한 입장이 되었습니다. 맹공이는 당연히 결혼했으니 남편을 기다리는 건데 서민기는 결국 강진아의 집에서 머물러 있네요. 강진아가 가지 말라고 말하면서 서민기를 안고 있으니 서민기는 그대로 고민을 하면서 강진아의 집에 있는 상황인데요. 서민기의 입장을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되지 않네요. 어떻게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건지. 물론 강진아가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그런 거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강진아의 말을 믿고 거기에 넘어가다니 정말 서민기 때문에 답답한 상황인데요. 이럴 거면 강진아하고 결혼하면 되는 거지. 왜 맹공이하고 결혼해서 이렇게 맹공이를 힘들게 만드는 건지. 맹공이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서민기는 맹공이의 전화를 받지 않았고 맹공이에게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맹공이도 지금 이 정도 상황이 되었으면 서민기랑 헤어져야죠. 처음부터 좋아해서 결혼한 게 아니잖아요. 서민기가 맹공이를 좋아하는 게 아니었고 맹공희 역시 서민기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맹공희에게 서민기가 결혼하자고 말했을 때도 맹공희는 아들이 있다는 이유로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했고요. 그렇다면 결혼을 하지 않았어야 하는데 서민기는 강진아에 대한 마음을 정리하지 않고 결국 이런 상황까지 만들고 있네요. 서민기만 문제인 것도 아닙니다. 서민기 엄마를 보세요. 서민기의 엄마는 아직도 강진아하고 잘 지내고 있죠. 강진아가 혹시 아직도 서민기를 좋아하고 있다면 서민기가 맹공희하고 헤어져서 강진아하고 결혼할 수 있을지, 서민기가 맹공희하고 헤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처럼 서민기 엄마는 뻔뻔하게도 강진아를 만나고 있습니다. 서민기나 서민기 엄마나 둘 다 이러고 있으니 맹공희가 어떻게 이 집안에서 마음을 가지고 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맹공희가 결혼을 잘했다고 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맹공희 부모님도 정말 답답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무리 맹공희가 지금 서민기의 친자식을 가진 상황이라고 해도 맹공희에게 서민기하고 결혼하라고 하지 않았어야죠. 맹공희가 자신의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선택하도록 만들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맹공희 아버지는 맹공희 옆에서 서민기랑 결혼하라고 했죠. 구단수하고 결혼은 안 된다고 말하면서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는 건지. 맹공희 아버지는 자신의 결혼도 아니면서 어떻게 일어나요. 본인이 과거에 구단수 아버지에게 잘못한 행동을 가지고 왜 구단수하고 맹공희를 중간에서 막아서고 있는 건지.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맹공희의 인생이 힘들어지게 된 겁니다. 보아하니 지금 서민기는 아침까지 들어오지 않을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강진아의 집에서 강진아하고 시간을 보내겠죠? 뻔뻔한 두 사람은 과거 연인이었던 것처럼 함께 있을 겁니다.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 맹공희는 생각하지도 않고 말입니다. 맹공희는 아무리 전화를 하고 회사에서 기다려도 서민기는 없고 강진아 역시 함께 없는 것을 보면서 많은 걱정을 하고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것을 의심이라고 보기에 힘드네요. 의심이 아니라 근거를 가지고 지금 예상하는 거니까요. 지금까지도 결혼해서도 강진아하고 연인으로 지냈던 사람인데 갑자기 전화도 안 되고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회사에 가보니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러면 당연히 강진아하고 둘이 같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어 있죠. 서민기의 뻔뻔한 이런 행동으로 결국 둘은 헤어지게 될 겁니다. 모든 상황이 강진아가 원하던 대로 진행이 될 텐데요. 그렇다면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강진아가 서민기를 데리고 가게 된다면 결국 맹공희는 행복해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맹공희는 다시 자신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고 구단수하고 결혼을 하게 될 겁니다. 그게 제일 좋은 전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서민기하고 결혼하게 되면서 맹공희는 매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죠. 둘 다 잘해보자고 이야기를 해놓고 지금 서민기는 맹공희에게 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었네요.
맹공희에게 하는 행동을 보니 억울한가 보더라고요. 정말 억울하고 힘든 건 맹공희인데 말이죠. 그냥 구단수하고 결혼하게 두면 되는 건데 왜 구단수하고 잘 되어가는 맹공희에게 결혼하자고 말한 건지. 이제는 정말 맹공희에게 있는 친자식이 구단수의 친자식인 것 같네요. 아직은 서민기의 친자식인지 구단수의 친자식인지 확실하게 드라마에서 보여진 상황은 아니지만 구단수의 친자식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서민기하고 강진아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서민기하고 맹공희가 헤어지게 된다고 해도 강진아에 대한 복수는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동안 결혼해서 맹공희의 남편이었는데 강진아하고 그런 행동을 했으니 결혼한 사람이 한 행동에 대한 그 값은 치르게 만들어야 할 겁니다. 강진아는 맹공희의 남편을 데리고 가서 시간을 보냈으니 세상 사람들도 전부 다 알아야 하는 거죠. 이미 가정이 있는 사람을 좋아해서 결국 헤어지게 만들었으니 말입니다. 시원한 전개가 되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혼하자 맹꽁아 드라마에 대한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릴게요.